네, 국제투자의 이해 오 주차 이 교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에너지 전략, 에너지 전략, 에, 에너지 전력 부분은 최근 어, 유가 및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고 자원민족주의가 나타남에 따라서 결국 엠앤에이가 활발히 진행되면서 그 비중이 크게 어, 확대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 및 의료는, 어, 금융은 이십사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고, 의료는 칠, 팔 퍼센트를 와 유사한 수준을 유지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제 삼 절, 어, 국내 엠앤에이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크게 이제 네 가지 측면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첫 번째 규모, 두 번째는 산업별 현황, 세 번째는 결합 형태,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수단별 현황에 대해서, 어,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규모입니다. 아, 국내 엠앤에이는 우리가 구십칠 년 외환위기에 따른 기업 구조조정기였는데요. 그 이후에 건수는 증가했지만, 아, 금액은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엠앤에이 금액은, 아, 외환위기 이후에 은행 합병, 산업별 빅딜 추진 등 이 기업 구조조정이 활발하게 진행되면서 구십팔 년에는 백이십오조 원 규모를 기록하였습니다. 이제 그러나 이천 년 이후에 이십조 원 미만으로, 어, 감소하게 되었고, 이천육 년에는 이십이조 원 규모를 나타내며 최근에 다시, 어, 점차적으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 엠앤에이 금액 추이는, 어, 세계 엠앤에이와 유사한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계 엠앤에이 금액의 약 일 퍼센트 내외에 불과해서 그 규모는 매우 미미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어, 세계 엠앤에이에서 이렇게 미약한 위상을 차지하게 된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크게, 아, 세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는, 아, 국내 기업이 내적 성장, 어, 전략을 추구해 왔다는 점입니다. 또 두 번째 요인은 엠앤에이에 대한 국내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아, 부정적인 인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이전에 엠앤에이를 통해서 우리가 그렇게 성공적인, 어, 결과를 도, 도출하지 못하고, 어, 실패한 그런 경험이 공유되면서 쌓인 부정적인 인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국내 금융시장이 성숙되지 못한 점, 뭐 이런 것들이 결국, 어, 글로벌 엠앤에이 시장에서, 어, 국내 엠앤에이의 그 차지하는, 어, 비중이 작다고 아주 미미한 거에 따른, 어, 원인이라고 지적할 수 있겠습니다.
표 삼 다시 오에는 국내 엠 앤 에이 건수 및 금액 추이가 아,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제 산업별 현황입니다. 산업별 현황을 보면 산업별로는 누계 건수 기준으로 봤을 때 천구백구십팔 년에서 이천육 년 어, 비제조업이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해서 제조업보다 비제조업 중심으로 엠 앤 에이가 진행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각 산업의 업종별 비중을 이제 보면 비제조업 중에서, 어, 정보통신이 이십구 퍼센트, 금융이 이십일 퍼센트, 도소매 유통 부분이 십사 퍼센트로서 전체 비제조업 엠 앤 에이 누계 건수의 삼분의 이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제조업은 기계금속이 이십구 퍼센트, 전기전자 이십사 퍼센트, 석유화학 이십이 퍼센트로서 전체 제조업 엠 앤 에이 누계 건수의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세계적으로 티엠티 금융업종을 중심으로 엠 앤 에이가 진행됐던 것과 유사한 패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그러나, 어, 세계 엠 앤 에이에서 급속한 성장을 보였던 에너지 전력 분야는 국내에서는 그다지 활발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이유는 국내에서 관련 기업 상당수가 공기업의 형태이며 그동안 에너지 자원 분야에 대한 해외 진출이 비교적 활발하여, 활발하지 못하였기 때문으로, 어, 판단됩니다. 세 번째 이제 결합 형태는 국내 엠 앤 에이의 이제 결합 형태를 살펴보면 외환위기 직후에는 구조조정 차원에서 동일 기업 간의 수평적 엠 앤 에이와 관련 기업 간의 수직적 엠 앤 에이가 다른 기관에 비해서는 활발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서부터는 기존 오프라인 기업들의 아이티 업종 진출 등에 따라서 사업 다각화 및 신규 사업 진출을 위한 다각적 엠 앤 에이 비중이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제 네 번째 수단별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엠 앤 에이 수단별로는 외환위기 직후에는 기업들의 구조조정, 규모의 경제 추구를 위해서, 어, 합병과 영업인수가 활발히, 예, 전개되었지만 그 이후에는 이종업종 진출이 활발해지면서, 다른 업종에 대한 진출이 활발해지면서 주식 인수의 비중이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향후 국내 엠앤에이는 경제 감속 성장, 지금 우리가 뭐 한 이천십오 년 이후에는 한 뭐 이 퍼센트대, 뭐 지금 뭐 코로나 위기가 결국 이제 뭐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만은 심지어 뭐 어떤 그 뭐 기관 같은 경우는 한국 경제가 금년에 마이너스 성장을 할 수도 있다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연초에 어 그야말로 작년 말이나 연초에 예상했던 이 퍼센트대의 성장은 이미 어떤 기관에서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한국은행조차도 일 퍼센트대 성장이 힘들다라고 최근에 밝힌 바 있습니다. 국내, 국내외 기업 간의 경쟁 심화 측면, 기술 융합화 현상, 이건 뭐 제가 몇 번 언급했습니다만은 기술 융합화라는 거는 여러 가지 신기, 아이티 플러스 비티가 아이비티, 아이티 플러스 씨티가 아이씨티 뭐 등 이렇게 어, 신기술 간의 이제 여러 융합화 현상을 나타내는 것이 되겠죠. 에 따라서 어, 기업의 시장 지배력 강화 또한 규모의 경제 추구, 신기술 습득 등을 위해서 어, 그야말로 어, 국내 엠앤에이는 향후에 더욱더 점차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 주차의 첫 번째 주제로서 살펴봤던 어, 주제는 지금 이제 어, 국내 엠앤에이 동향인데요. 이것은 지금 어, 다 아, 진행했습니다. 이제 두, 번, 두 번째 어, 토픽을 가지고 오 주차의 이제 두 번째 토픽을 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토픽의 주제는 글로벌 기업의 엠앤에이 분석입니다. 이 글로벌 기업의 엠앤에이 분석은 크게 한 네 가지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글로벌 기업의 엠앤에이 동향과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두 번째는 글로벌 과점화와 국제 엠앤에이입니다. 이제 세 번째는 엠앤에이를 통한 글로벌 과점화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한국 기업에 주는 시사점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글로벌 기업의 엠앤에이 동향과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면 크게 세 가지 측면에 대해서 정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지난 백여 년간, 지난 백여 년간 여섯 차례의 엠앤에이 물결이 존재했습니다. 시기별로 분류해보면 그렇게 이제 어, 여섯 차례로 정리될 수 있다는 얘기겠지요. 십구 세기 말 이후에 어, 지금까지 기업 간의 인수합병이 현저하게 증가하는 엠앤에이 물결이, 그래서 물결을 이제 웨이브라고 그러는데요. 엠앤에이 물결이 여섯 차례에 걸쳐서 발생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첫 번째는 일 차에서 삼 차 물결까지입니다. 일 차, 삼 차 물결. 이때 기업들은 수평결합, 수직결합, 다각화의 단계를 거치며 거대화되었습니다. 다시 또 분류해보면, 시기별로 분류해보면요. 일 차는 천팔백구십칠 년에서 천구백사 년까지의 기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때는 수평적인 결합을 위한 엠앤에이가 주류를 이뤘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앞에서 이미 설명을 드렸죠. 수평적, 수직적, 다각화. 아, 그래서 요, 요 일 차의 물결 기간에는 수평적 결합을 위한 엠앤에이가 주류를 이뤘고요. 두 번째는 시기적으로 천구백십육 년에서 천구백이십구 년까지 이 이 차 물결 기간에는 수직 계열화를 통한 일괄 생산체제 구축이었습니다. 이제 삼 차 물결인 천구백육십오 년에서 천구백육십구 년까지의 기간인데요. 이 기간은 사업 다각화를 위한 복합기업, 영어로 말하면 conglomerate라고 그러는데요. Conglomerate, 이 복합기업이 출현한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일, 이, 삼 차는 이제 시기별로, 어, 간략하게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사 차 물결은 천구백팔십일 년에서 천구백팔십구 년, 이제 거의 뭐 최, 최근의 상태로 들어왔죠. 천구백팔십구 년 기간인데요. 기업 구조조정이 압박되고 반독점에 대한 규제가 완화되고 금융수단이 다양화되면서 결국 이러한 재무적 차익을 노린, 재무적, 아까 이제 그 자, 어, 자본상의 이득을 노리는 걸 재무적 투자자들에 의한 그런 분류라고 그랬죠. 그래서 재무적 차익을 노린 적대적인 엠앤에이가 빈번하게 결국 발생한 시기였습니다. 사업 목적의 엠앤에이도, 어, 결국 구조조정을 위한 경우가 다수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여러 규제 강화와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미국의 경기가 퇴조되면서 엠앤에이 붐이 결국 진정된 바 있습니다. 표 사 다시 일은 결국 엠앤에이 물결의 시기, 시기 및 특징을 정리해 놨는데요. 우선 뭐, 어, 두 번째 파트에 들어가기 전에 이걸 먼저 정리해 볼까요? 우선 시기는 일, 일 차에서 삼 차까지 지금 방금 이제 살펴봤습니다. 이때 특징은 뭐 우리가 또 정리했지만 수평결합, 수직결합, 사업다각화로 이제 진행되었음을 알고, 알 수 있고요. 근데 사 차는, 어, 천구백팔, 천구백팔십일 에서 팔십구 년까지 적대적인 엠앤에이가, 어, 결국 나타난 시기였고 구조조정이 결국, 어, 시현된 시기였다 볼 수 있고요. 이제 오 차는 아직 안 살펴봤습니다만 바로 밑에 이제 자세하게 나오지만 이 표를 먼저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오 차는 천구백구십삼 년에서 이천 년까지의 시기입니다. 특징으로는 초대형 합병이 일어났고 국제 엠앤에이가 선진국 내에서 발생된 것입니다.
육 차 엠앤에이는 이천삼 년부터 현재까지 진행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징으로는 이제 시작 단계, 그러니까 이제 결국 이제, 어, 새로운 형태의 엠앤에이가 이제 시작 단계라는 것이고요. 국제 엠앤에이가 신흥 시장으로까지 확대된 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오 차 엠앤에이 물결부터 국제 엠앤에이가 나타났음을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결국 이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시작된 오 차 엠앤에이 물결에서는 결국 글로벌 성장 전략으로서 엠앤에이를 활용하는 경향이 강화되었습니다. 즉 글로벌화, globalization, 규제 완화, deregulation 이런 것 등으로 인해서 성장을 위한 거대 기업 간의 초대형 합병과 국제 엠앤에이가 다수 나타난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타국, 즉 다른 나라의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국제 엠앤에이, 우리가 아까 살펴본 cross-border 엠앤에이였죠. 이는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급격히 증가해서 이천 년에 최고치를 기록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독일의, 어, 대표적인 명차 브랜드죠. 다임러 벤츠, 그 다음 미국의 에스유브이에 강한 크라이슬러, 그 다음에 영국의 브리티시 피트롤리엄 석유회사, 그 다음 미국의 아모코 석유회사 간의 합병 등이 이루어지면서 초대형 엠앤에이가 나타난 시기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 차 물결이 뭐 이천삼 년부터 나타나서 현재까지 이제 진행형입니다만은 이 육 차 물결은 글로벌 기업들의 엠앤에이 대상이 신흥시장으로 확대되는, 아까 오 차 국제간 엠앤에이는 주로 선진국 내에서 이루어진 것이죠. 그런데 이천삼 년 이후에는, 즉 육 차 엠앤에이 물결에서부터는 결국, 어, 엠앤에이 대상이 신흥시장으로까지 확대되는 그런 양상을 나타냈습니다. 육 차 물결에서는 신흥시장, 즉 중에서도 아시아 시장이 결국 국제 엠앤에이의 주요 무대로 부상하였습니다. 이천사 년에 건수 기준으로 보면, 어, 국제 엠앤에이 중에서 약 삼분의 일이 아시아에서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 중에서도 중국, 인도 기업이, 어, 흔히 말하는 이제 친디아 기업이죠. China plus India를 그 다시, 어, 새로운 용어가 탄생된 이 친디아라고 그러죠. 친디아. 이 친디아 기업들이 선진국 기업을 인수하는 등, 어, 신 엠앤에이 주체로서 등장한 시기였습니다. 우선 표 사 다시 일이 아까 이제 제가 이제 먼저 소개해 드렸습니다만 여기 이제 잘 나타나고 있죠. 육 차 물결에서 나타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포인트는 한국 기업도 엠앤에이 물결이 고조됨에 따른 전략적 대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글로벌 기업들의 국제 엠 앤 에이 추진 배경을 잘 파악하고 벤치마킹하고 여기에 적극적으로 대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한국의 경우에는 최근 일부 해외 투자 펀드가 단기적인 이익을 목적으로 해서 국내 기업을 인수하면서 엠 앤 에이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상당히 이제 확산된 바 있습니다. 또한 엠 앤 에이에 익숙하지 않은 기업 문화, 또 과거의 실패 경험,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과거에 결국 해외 기업을 인수하면서 결국 이제 성공하지 못했던 그런 이제 경험들, 이런 경험들이 부정적 인식에 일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자력 성장 위주의 전략만으로는 스스로 사실은 성장할 수 있다면 또 그런 거에 따라서 경쟁력을 갖추면 최고의 방법이겠죠. 스스로 할 수 있다면 자력으로. 그러나 이제 결국은, 어, 다른 기업들이 결국은, 어, 엠 앤 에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자기의 한계를 극복해나가는 이런 전략을 추구할 때 자력만으로서 뭐 설사 할 수는 있을지는 몰라도 이 시기, 즉 이 시간이 결국은 이제 생명이죠. 돈이고 경쟁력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결국 아무리 경쟁력이 있는 제품을 만들 수 있다고 할지라도 먼저 시장에 내놓는 쪽이 이익의 상당 부분을 가져가면 우리가 아이티 산업을 통해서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그걸 이제 pioneer advantage라고 하죠. Winner takes all, 즉 승자 독식의 경제. 지금 이렇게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는 우리가 익히 목도하고 있는 그런 현상들입니다. 그래서 결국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결국 뒤늦게 내놓는다면 결국은 시장에서 성공할 수 없다는 이치죠. 그래서 결국은 어, 자력 성장을 추구하는 것은 좋으나 지금 같은 이런 상황에서는 그것만으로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없다는 것이죠. 지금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그래서 결국은 엠 앤 에이를 효과적으로, 효과적으로 구사하는 글로벌 기업과의 경쟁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를 끊임없이 고민하고 끊임없이 방법을 찾아야 되는 그런 상황에 우리 기업들도 놓여 있습니다. 물론 우리 뭐 선도 기업들이 있죠. 삼성전자라든가 현대자동차, 에스케이텔레콤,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우리의 대표 두산을 비롯해서 그 다음에 뭐 엘지, 뭐 등등 등등 뭐 우리 한 열 몇 개 되는 그야말로 글로벌 초일류 기업 내지는 글로벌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들 기업들은 나름대로 엠 앤 에이를 통해서 결국, 어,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한 우리의 대표적인, 우리의 상징적인, 우리의 자랑스러운 그런 기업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많이 변했지만, 자, 그러나 대기업만으로 끌어갈 수는 없죠.
그렇, 그렇지 않아요? 그 대기업만으로는 끌어갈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어, 우리 신체도 결국 뭐 제가 여러 번 예를 듭니다만 우리 신체도 영양분이 골고루 잘, 어, 섭취가 돼야 되는 것이죠. 아무리 좋은 곳이라도 하, 그것이 과다하게 되면은 필연적으로, 어, 문제점을 야기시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의 신체도 그럴진데 경제, 이 톱니바퀴처럼 잘 여러 부분들이 잘 아우러져서 굴러가야 되는 이 대기업이 성장을 주도하는 그 선도적인 역할을 하겠지만 이 대기업만이 나라 경제를 이끌어갈 수는 없는 것이죠. 이 대기업과 협력해서 여러 가지 중소기업들이 결국 같이 상생하면서 이 중소기업도 결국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좋은 예가 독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독일. 독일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뭐, 어, 대표 기업들이 있습니다만 독일 기업의 진정한 경쟁력은 이 중, 탄탄한 중소기업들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일 경제가 유럽의 맏형 노릇을 하면서 유럽을 지탱하는 핵심 역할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정리하면 글로벌 기업의 엠 앤 에이 동향을 예의주시하고 성장 전략을 일환해서 엠 앤 에이를 적극적으로 고려해야만 되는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coughs> 더 이상 이제 미룰 수 없는 이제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이죠. 자, 우선 이제 삼성경제연구소가 한국 경제와 관련이 큰 여러 제조업에서 또는 비제조업을 포함해서, 어, 서구 서른다섯 개, 아시아 열다섯 개 선도기업의 천구백구십오 년에서 이천사 년간 엠 앤 에이를 분석하고 시사점을 도출한 바 있습니다. 삼성경제연구소는 이천사 년 포천 글로벌 오백에서 열 개 산업 매출 상위 오 대 기업을 선정하고 이들의 주요 엠 앤 에이를 분석한 바 있습니다. 자, 그게 이제 표 사 다시 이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아, 이천오 년 대개 이때 상황인데요. 열 개 선도, 열 개 산업의 오 대 선도 기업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 기준으로 보면, 아, 여전히 존속하고 있는 기업이 있는 반면에 탈락한 기업들도 많이 있죠. 하나의 이제 참고사항이 되겠습니다. 이 열 개 산업 중에서 정유를 보면 영국의 비피, 브리티시 피트롤리엄이죠. 미국의 엑슨모빌, 아, 네덜란드의 로얄 더치 쉘, 그 다음에 프랑스의 토탈, 미국의 쉐브론, 뭐 이런 이제 선도, 정유 산업을 선도하는 오 대 선도 기업들인데, 뭐 이 순위는 뭐 그 순위상에 약간의 변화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크게 이제 뭐 새로운 기업이 이제, 어, 들어와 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태를 봐도. 이, 그렇지만 이제, 어, 세 번째 거기 적혀 있는 자동차는 이제 많은 변화가 있죠. 미국의 지엠, 독일의 다임러 크라이슬러, 일본의 토요타, 미국의 포드, 독일의 폭스바겐에서 이미 뭐 여기 순위 자체는 이제 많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여기 삼 위와 오 위에 랭크되어 있는 도요타나 폭스바겐이 지금 일, 이 위를 서로 다투고 있죠. 지엠은 내려왔고, 어, 포드도 이제 순위가 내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를 보면 미국의 인텔, 싱가포르의 플렉스트로닉스, 한국의 삼성, 미국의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죠, 티아이, 그 다음에 독일의 인피니온. 그래서 이제 결국 이 반도체는 한국의 삼성이 결국 미국의 인텔과 더불어서 그야말로, 어, 양강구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자랑하는 이제 가전으로 오면, 아, 이천오 년만 해도 일본의 마쓰시다, 일본의 히타치, 일본의 소니, 일본의 토시바가 결국 상위에 랭크되어 있, 있었습니다만은 우리 삼성이 오 위에 돼 있잖아요. 지금은 삼성이 당연히 일 위로 올라오고 엘지가 이 위로 오는, 그야말로 우리 한국의 자랑스러운 삼성과 엘지가 일, 이 위에 랭크되는 그야말로, 어, 놀라운 이런 그 변화를 나타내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절 글로벌 과점화와 국제 엠앤에이에 대해서 이제 살펴봅니다. 이제 국제 엠앤에이 배경은 결국은 글로벌 과점화, 몇 개의 소수의 기업이 그 해당 산업을 좌지우지하는 것을 우리가 과점화라고 그러죠. 이런 글로벌 과점화 전략 추진입니다. 오 차 이후에 글로벌 엠앤에이 물결의 배후에는 엠앤에이를 통해서 결국 시장 지배력을 제고시키려는 글로벌 과점화 전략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이후에 글로벌 선도 기업들은 엠앤에이를 글로벌 과점화 전략을 추진하기 위한 전략적인 수단으로 활용했다는 겁니다. 주요 산업의 일 등 기업들은 적극적인 엠앤에이를 통해서 성장을 실현하고 있고, 어, 경쟁사 대비 월등히 많은 엠앤에이 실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러한 과점화 이점은, 과점화 이점은 결국 시장 지배력, 생산 요소 장악력 이런 확대로 나타나게 되고, 이를 신속하게 추진하기 위한 도구로서 결국 엠앤에이를 활용했다는 겁니다. 표 사 다시 삼을 보면 산업별 일 위 기업의 십 년간 엠앤에이 활용도가 나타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정유 부분 보면 일 위 기업이 우리가 표 사 다시 이에서도 봤지만, 어, 영국의 비피죠. 브리티시 피트롤리엄. 이 비피가 엠앤에이 건수 팔 건으로서 경쟁사 평균 삼 점 오 건인데 거의 두 배 이상의 많은 엠앤에이를 통해서 일 위 자리를 굳힌 것입니다. 유일한 예외라면 이제 반도체 쪽인데요. 인텔이 일 위 기업인데, 어, 경쟁사 평균은 삼 점 팔 건인데 인텔은 한 건이었습니다. 요게 이제 뭐 예외라면 예외일까요? 나머지 산업들에서는 거의, 어, 그 산업의 일 위 기업들이, 어, 결국 산업의, 아, 경쟁사 평균보다도 많은 그런 엠앤에이를 통해서 일 위 자리를, 어, 차지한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 교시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삼 교시 때 뵙겠습니다.